여기는 경주의 원성왕릉, 괘릉으로 알려진 곳입니다. 저의 중고등학교 시절 수학여행은 당연히 경주였습니다. 불국사, 첨성대, 석굴암은 필수 코스였습니다. 그러나 원성왕릉에 가는 경우는 흔하지 않습니다. 괘릉에는 많은 사람들의 궁금증을 자아내는 석인상이 있습니다. 석인상의 비밀 코드를 통해 그 기원을 찾아가 보겠습니다. 경주고등학교 교정에 보관된 석인상에는 머리띠가 있고 수레를 모는 그리스 전사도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본 영상의 비밀 코드는 머리띠입니다. 경주의 이국적인 석인상들. 경주에는 정체가 불분명한 거인들의 석인상이 몇 군데 있습니다. 이러한 석인상들은 그동안 세간의 많은 주목을 받아왔습니다. 첫 번째 석인상은 경주시 남쪽의 원성왕릉, 즉 괘릉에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이 석인상을 서역인, 페르시아인, 소그드인 등으로 해석합니다. 이 석인상의 이국적인 모습에서 다양한 견해들이 있어 왔으며, 경주시는 이란의 한 도시 이스파한과 자매결연을 맺기도 했습니다. 두 번째는 원성왕릉에서 북쪽으로 3km 떨어진 경주 불국사역 앞에 구정리 방형분의 모서리 기둥입니다. 구정리 방형분의 모서리 기둥은 현재 경주박물관에 보관되어 있습니다. 모서리 기둥의 왼쪽에는 거인 석상이, 오른쪽에는 네메아의 사자가 부조되어 있습니다. 사자와 함께 나타난 것으로 볼 때 무덤을 지키는 Heracles로 보입니다. 흥미로운 것은 이 구정리 서역인의 왼쪽 다리가 살짝 굽혀져 있는 것입니다. 이것은 콘트라포스토입니다. 그리스 조각에서 성행했던 것입니다.
비너스의 오른쪽 다리에 무게중심이 실려있고 왼쪽 무릎은 살짝 굽혔습니다. 아폴로와 보살상은 모두 왼쪽 다리를 살짝 굽혔습니다. 콘트라포스토가 그리스에서 간다라로 전해지고 구정리에서 나타난 것입니다. 세 번째는 경주고 교정에 있는 석인상인데 원래 흥덕왕릉에 있었다고 합니다. 네 번째 석상은 경주시 북쪽 흥덕왕릉에 있는 석인상인데 조지 부시 대통령을 닮았다고 하는 것입니다. 왼손에 몽둥이를 잡고 있습니다. 왼쪽에 Heracles는 실오라기 하나 걸치지 않았지만 오른쪽은 치마를 입고 있습니다. 어디선가 치마를 입은 지역을 거쳐왔다는 증거입니다. 네 곳의 석인상 위치를 표시해 보았습니다. 경주 남부로 석인상이 줄을 섰습니다. 이렇게 Heracles 형태의 무인상이 무덤 입구를 지키고 있는 것은 원성왕릉 이전까지 유례가 없었습니다. 이러한 형태의 무인석상의 형태는 당 왕조의 능에서도 찾을 수 없습니다. 당나라 고종의 건릉에 칼을 들고 시립한 석상은 무인의 느낌이 없습니다. 이제 경주의 Heracles가 어떤 길을 거쳐왔는지, 누가 만들었는지에 대한 분석을 시작합니다. 질문드립니다. 이제 앞에서 소개한 석인상들에 대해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이 석인상을 제작한 사람들에 대한 힌트를 찾는 것입니다. 이 석인상의 제작자는 자신들의 지문을 여러 개 남겼습니다. 석인상 제작자들이 치마를 입은 사람들이라는 것도 힌트가 될 것입니다. 작가 이지당님의 실크로드 여행에 파미르 서쪽에서는 남자들이 쪼그리고 앉아서 소변을 본다는 대목이 있습니다. 이유는 치마를 입었기 때문인데 치마를 입은 지역을 이 Heracles가 경유한 것입니다. 깊은 눈, 높은 코, 즉 신목고비, 풍성한 수염, 다수도 힌트입니다. 허리 오른쪽에 달린 반낭이라는 주머니도 힌트입니다. 반낭은 중앙아시아의 유태인으로 불리는 소그드 민족을 특징 지어주는 표식입니다.
아시아 전역을 누비고 다닌 소그드 상인들의 허리에 반낭이 달려 있습니다. 그러나 중국의 관리들도 반낭을 차고 있기에 소그드 민족의 전유물이 아니라는 점도 고려에 넣어야 합니다. 다음 힌트는 석인상의 후두부에 돌출한 부분인데 머리카락은 아닌 것 같습니다. 경주고 교정의 석인상 후두부에도 세로로 두 줄의 끈이 드러나 있습니다. 원성왕릉 석인상의 머리끈은 경주고의 석인상보다 선명하게 남아 있습니다. 머리끈이 목까지 드리워져 있습니다. 뒤에서 묶은 머리띠는 석인상 제작자들의 고향을 알려줄 힌트가 될 것 같습니다. 힌트를 정리하면 경주의 Heracles는 불교식의 집금강 형태가 아니라 몽둥이를 든 원시적 모습이고 반낭을 차고 있고 머리띠를 뒤에서 묶었습니다. 머리띠는 어디에서 왔을까요? 경주 왕릉에서 보이는 석인상의 머리띠는 서안 북쪽에 있는 당고종의 건릉에서도 찾아볼 수 있습니다. 건릉에는 당고종의 장례식에 참석한 61국 사신들의 석인상이 세워져 있습니다. 명대에 파괴되어 목 아래만 남아 있습니다. 61개의 석인상 가운데 36개의 국명이 밝혀졌습니다. 지금 보시는 석인상에는 토하라 왕자 특근 갈달건이라고 쓰여 있습니다. 토하라는 힌두쿠시 산맥 속에 있는 국명인데 서돌궐 칸의 큰 아들이 특근에 임명되었고 갈달건은 이름입니다. 그 밖에 소륵국왕 베이 건밀시, 강국왕 니열사사, 무전왕 위지경, 파사왕 비로사, 주구 반국왕 사타특, 석국왕자 석클라 등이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석인상 가운데는 머리띠를 하고 있는 것이 있습니다. 다른 석인상들과는 달리 머리 부분이 반 정도 남아 있습니다. 그러나 애석하게도 이 석인상의 국명은 마모되어 보이지 않습니다. 경주 원성왕릉 왼쪽과 건릉의 석인상 오른쪽은 동일하게 머리끈으로 뒤에서 묶고 리본처럼 드리웠습니다. 와, 놀랍습니다.
당 건릉의 외국 사절의 머리끈과 닮은 것이 그 후대인 북송 제릉의 순상인에서 보입니다. 코끼리를 모는 석인상인데 하남성 공현에 있습니다. 문헌에는 송나라 때 주로 교지국, 지금의 베트남 북부와 참파국, 베트남 중부 남부에서 코끼리를 보내왔습니다. 그러나 순상인의 외모는 교지국 사람으로는 보이지 않습니다. 이 순상인의 머리띠는 선명하게 보입니다. 머리띠의 리본은 목 부분까지 드리웠습니다. 멍판론 연구원이 그린 순상인의 모습입니다. 머리띠를 두르고 뒤에서 묶은 것이 분명하게 보입니다. 경주의 석인상, 건릉의 외국 조문 사절과도 일치합니다. 이렇게 당의 건릉, 북송의 제릉에 보이는 머리띠의 주인공은 누구일까요? 구독도 꾹 눌러주시고요. 아프라시압 궁전의 벽화, 당 건릉에 머리띠를 두른 석인상이 어디에서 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는 자료가 두 개 있습니다. 하나는 현장법사의 대당서역기입니다. 다른 하나는 사마르칸트, 현재 우츠베키스탄 소재의 아프라시압 궁전 벽화입니다. 현장법사는 627년 9월 장안을 출발하여 다음해 5월경 수이압 사마르칸트에 도착했습니다. 그가 견문한 바를 대당서역기에서 이렇게 썼습니다. 소엽성에서 갈상나고, 즉 캐시 사이의 땅은 솔리, sogdiana라고 하며 사람들 또한 그렇게 불렀다. 문자와 언어도 그 명칭에 의거해서 그렇게 부르고 있다. 머리를 가지런하게 자르고 관을 쓰지 않아 정수리가 드러나 있다. 또는 머리를 자르고 비단띠를 이마에 맸다. 현장법사가 말한 솔리, 소그드 땅은 수이압에서 샤흐리사브즈 사이를 가리킵니다. 현장법사에 따르면 소그드 사람들의 두발은 머리를 가지런하게 자르고 관을 쓰지 않아 정수리가 드러나 있거나 머리를 자르고 비단띠를 이마에 맨 형태입니다. 현장법사가 이곳을 지나간 지 30년이 지난 후 고구려 사신이 나타났습니다. 그 모습이 아프라시압 궁전 벽화에 남겨 있습니다.
동북아 재단에서 아프라시압 궁전 내부를 디지털 복원한 것입니다. 정면에 보이는 것이 서벽의 벽화입니다. 오른쪽이 고구려 사신, 왼쪽이 차츠 사신입니다. 오른쪽에 조관을 쓴 두 명이 고구려의 사신이라고 추정합니다. 왼쪽 상단 인물의 흰색 치마에 쓰여있는 문자를 통해 사신들의 신분이 밝혀지게 되었습니다. 흰색 치마를 입은 인물은 차가니안, 지금의 데나우 근처에서 파견한 사신입니다. 그 오른쪽 아래에 머리띠를 한 3인은 차츠에서 왔습니다. 차츠는 돌의 뜻인데 중국의 석국으로 알려졌고 지금의 타슈켄트입니다. 역사상 차츠 출신으로 유명한 인물로는 오식이 성륵이 있습니다. 벽화에서 차츠 사신들은 머리에 띠를 두르고 있는데 현장법사의 머리를 자르고 비단띠를 이마에 맸다라고 했던 기록과 일치합니다. 이뿐만이 아니라 벽화 속에 낙타를 탄 두 사람, 왼쪽에 한 사람도 머리띠를 메고 있습니다. 장례식을 주관하는 조로아스터교의 사제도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소그드에 있는 펜지켄트에서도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이 벽화는 서기 5세기 말에서 서기 722년 사이의 것입니다. 아프라시압 벽화는 서기 7세기의 것입니다. 소그드 사람들의 머리띠는 어디에서 유래한 것일까요? 기원전 5세기경 그리스와 페르시아의 머리띠. 저는 처음에 머리띠 풍습이 알렉산더의 동방원정의 영향으로 생각했으나 그 생각이 잘못되었음을 알았습니다. 왼쪽 그리스 조각상은 운동선수를 묘사하고 있는데 운동선수가 착용하는 천, 가죽으로 된 좁은 밴드였습니다. 머리띠는 고전고대 그리스를 포함하여 페르시아, 소그드 지역에서 공통적으로 유행했습니다. 우선 그리스의 머리띠 사례입니다. Heracles 앞에 서 있는 아테네의 여신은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아르고스의 왕 에우리스테우스가 Heracles를 피해 항아리로 숨고 있습니다. 모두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 고전기의 조각가 폴리클레이토스의 기원전 420년경 작품 왕관을 쓴 남자도 머리띠를 두르고 있습니다. 그리스 델포이 신전에 전차를 모는 전사는 머리띠를 묶고 있습니다. 머리를 묶고 있는 모습은 경주의 석인상을 연상시킵니다. 다음은 페르시아의 머리띠를 보겠습니다. 아케메네스 페르시아 왕조의 다리우스 1세의 부조인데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다리우스 1세의 수사 궁전의 근위병인데 역시 머리띠가 보입니다. 페르세폴리스는 기원전 518년 다리우스 1세가 아케메네스 왕조의 수도로 만들기 시작했는데 이곳에 소그드인이 왔습니다. 페르세폴리스에는 머리띠를 하고 있는 소그드인이 보입니다. 소그드는 기원전 539년경 아케메네스 왕조의 통치자 키루스 대왕에게 정복당한 이래 기원전 400년경까지 페르시아의 지배하에 있었습니다. 페르시아의 지배를 받았기 때문에 소그드는 페르시아와 동일한 문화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기원전 4세기 이후 페르시아의 머리띠 벨트, 알렉산더의 동방 원정 이후 페르시아 일대의 셀레우코스 왕국, 파르티아 왕국, 그리스 박트리아 왕국이 들어섰습니다. 이들 3개 국가의 주화에 새겨진 인물들은 모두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첫 번째로 그리스 박트리아 왕국의 화폐입니다. 디오도토스 1세의 금화에는 머리띠가 보입니다. 또한 그리스 박트리아 왕국의 아가토클레스의 은화에도 머리띠가 보입니다. 두 번째로 셀레우코스 왕조의 주화인데 안티오코스 4세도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파르티아 왕조는 화폐를 그리스식으로 주조하고 그리스어 명문을 넣었습니다. 파르티아의 미트라다테스 1세는 그리스 계통의 셀레우코스의 화폐를 모방했습니다. 박스 안에 필 헬렌이 그 증거입니다. 필 헬렌은 그리스 애호가라는 뜻입니다. 이것은 파르티아가 그리스, 즉 셀레우코스의 화폐를 계승했음을 증명합니다. 파르티아 왕 아르타바노스 2세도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뒷면에 의자 위에 앉은 모습은 제우스, Heracles가 앉았던 형태와 동일합니다.
이렇게 본다면 그리스에서 페르시아, 소그드까지 모두 머리띠 문화의 벨트라고 할 수 있습니다. 페르시아와 소그드의 코스티, 사산조 페르시아에 들어가서도 머리띠는 지속되었습니다. 사산조 5대 군주 바흐람 2세도 머리에 띠를 두르고 있습니다. 사산조 페르시아의 마지막 군주 호스로 2세도 머리띠를 하고 있습니다. 사산조 페르시아와 소그드는 머리띠와는 조금 다른 형태의 코스티를 동일하게 사용했습니다. 방금 보셨던 호스로 2세의 사냥 모습의 접시 그림입니다. 머리띠의 리본이 길고 방울이 3개 달려 있습니다. 프랑스 학자 르네 그루세는 동양의 문명이라는 책에서 기마 인물의 관디에 달린 리본을 코스티라고 했습니다. 코스티는 사산조 페르시아 복식의 특색입니다. 이것은 수개황 13년 서기 592년 중국 산서성 태원에 묻힌 우옹의 석곽묘의 부조입니다. 말탄 사람에게서 코스티가 보이는데 우옹의 조상은 소그드 출신입니다. 이처럼 우옹의 코스티에 방울이 붙어 있는 것은 페르시아와 소그드에서 모두 공통된 것입니다. 우옹묘에 쩌즈 물을 추는 남자의 리본 끝에 노란색 구슬 장식이 달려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코스티는 사산조 페르시아 왼쪽과 소그드 오른쪽에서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또한 머리띠도 페르시아와 소그드가 동일합니다. 지금까지 보신 것처럼 경주 석인상의 머리띠는 그리스, 페르시아, 소그드 지방의 풍속과 동일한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왼쪽부터 오른쪽까지 4개의 머리띠를 보시기 바랍니다. 결국 경주 석인상의 머리띠가 어디에서 왔는지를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머리띠는 어떤 루트를 통해서 왔는가? 소그드 상인은 서기 4세기에서 6세기에 척박한 소그드 지방을 나와 돈을 벌고자 수이압, 하서회랑 심지어 중국 본토에 정착했습니다. 아이가 태어나면 혓바닥에 꿀을 발라 달콤한 말을 하게 하도록 하는 소그드인은 청해를 거쳐 사천으로 관중에서 양자강 하류 지역까지 도달했습니다.
중국은 장안 일대에 정착한 소그드인을 관리하기 위해 살보라는 직책을 만들 정도로 그들의 진출은 활발했습니다. 9세기 말 신라 최치원의 향악 자병 오수에 보이는 것처럼 소그드인들은 경주까지 들어왔습니다. 최치원은 소그드의 음악인 속독악을 당악과 구분되는 향악이라 해서 신라의 전통 음악으로 간주했습니다. 소그드인은 길거리에서 춤추고 노래하기를 즐겼는데 최치원은 향악 자병의 속독과 산예에서 무용과 연주 장면을 묘사했습니다. 속독, 쑥대머리 파란 탈에 이상한 사람들이 떼를 지어 뜰에 와서 난세춤을 추네. 북소리는 둥둥둥, 바람은 살랑살랑, 나무로 달리고 북으로 뛰며 그칠 줄을 모르네. 산예, 흐르는 사막 만리길을 건너오느라 털옷은 다 찢어지고 먼지를 뒤집어 썼네. 머리를 흔들고 꼬리를 치며 인덕을 길들이니 뛰어난 그 재주가 어찌 온갖 짐승과 같으랴. 이러한 최치원의 기술로 볼 때 경주의 석인상은 페르시아인이기보다는 소그드인의 모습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머리띠를 두르고 주머니를 찬 것은 Heracles가 소그드 지방을 경유한 타임라인인 것입니다. 소그드는 땅이 척박하여 외국으로 나가야만 했고 이들은 이익이 있는 곳이면 가지 않는 곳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소그드인은 힌두쿠시 산맥을 넘어 해로를 통해 왔을 수도 있고 하서회랑을 통해 왔을 수도 있습니다. 특히 삼국유사에 나타난 처용의 출현지가 동해 울주 쪽이기 때문에 해로를 통해 들어왔을 가능성도 있습니다. 그냥 가능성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가운데 어떤 경로를 경유해 신라에 왔는지는 분명하지 않지만 경주 석인상의 모습에서 볼 때 중국에서 희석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석인상의 신목고비, 깊은 눈과 높은 코, 풍성한 수염은 분명히 중국의 사서에서 수없이 지적되던 소그드인의 특징입니다. 사람들은 작품을 만들 때 자신들이 본 것을 표현합니다. 만약 Heracles가 중국화 되었다면 이런 수염 없는 모습이 되었을 것입니다.
시청 감사합니다. 아직 구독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구독 버튼을 눌러 주십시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은 사랑입니다.